자, 원주각 64쪽 보세요. 자, 이제 원하고 직선, 그러니까 길이에 대한 얘기를 쭉 했거든. 이제 남은 거는 원 안에서 어떤 각을 구하는 걸 연습을 좀 해볼 거야. 그래서 저 원주각이라는 용어가 뭘 뜻하는지만 일단 이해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우리 알고 있는 것부터 확인 좀 해볼게. 자, OAB 하면 이게 부채꼴이야지. 그럼 여기 중심하고 연결된 이 각은 뭐라고 불렀지, 이거? 부채꼴의 중심각이라고 부르지 않았니? 맞아? 이게 왜 중심각이야? 원의 중심하고 연결된 각이어서 중심각이야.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면 돼. 호 AB 기준으로 이 호 AB의 양 끝점하고 원의 중심 연결해서 만들어지면 중심각. 오케이? 그 원주각은 뭐냐? 원의 중심이 아니고 원 둘레, 이 원주라는 게 원의 둘레거든. 호 AB 말고 남은 원의 둘레 중에 한 점을 연결한 각, 이 각을 원주각이라고 불러요. 오케이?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면 돼. 그러니까 호 AB 고정시켜 놓고 호 AB 말고 남은 원 위의 점 어디든 상관없다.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어디든 연결을 이렇게 쭉 해주면 그걸 원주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어떤 성질들이 나타나는데, 첫 번째로 어떤 성질이 있냐면 이 원주각하고 여기 중심각은 두 배 관계예요. 이거에 곱하기 하면 얘 되고요. 이거에 나누기 하면 이 각 나옵니다. 왜 그럴까? 너희 중2 때 다 배웠어. 이거 처음 배운 게 아니야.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 자, 삼각형의 바깥에 접하는 원, 이걸 뭐라 불렀어? 외접원이라고 불렀거든? 그리고 이 외접원의 중심을 뭐라고 불렀지? 외접원의 중심. 외접원의 중심 뭐라 불렀어?
외심이라고 불렀잖아. 어? 기억 하나도 안 나? 그나마 최신인데 얼마 안 됐잖아. 자, 외접원의 중심. 그래서 너희 이거 배웠어. 이각과 이각의 관계 배우지 않았어? 중2 때? 이거에 두 배한 게 얘라는 거 배운 적 있지 않아? 그지? 그거를 중심각과 원주각이라는 용어로 바꿔서 얘기하는 것 뿐이지 다른 게 아니야. 똑같아. 그럼 이거 왜 각이 두 배 됐는지 어떻게 확인했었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연결합니다. 여기서 여기 연결해요. 이렇게 연결하면 자, 원의 중심에서 세 꼭지점을 연결했으니까 이게 다 반지름이잖아. 그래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는 반지름 다 같다. 그럼 각이 요 각이 x면 요 각도 x겠지. 그리고 이 각을 내가 y라고 하면 이 각도 y겠죠. <clears throat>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뭐 여기 z, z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림 많이 봤어. 자, 그럼 이제 이쪽 각을 표시를 할 건데, 자, 이만큼 각을 한번 얘기를 해보자. 자, 이만큼 뭐라고 쓸 수 있어? <clears throat> 자, 삼각형 OAB의 외곽이야. 한 변의 연장선으로 이루어진 각. 그럼 삼각형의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죠. 여기가 2x입니다. 그럼 이쪽 각은? 이쪽 각도 똑같지 않아? OAB, OAC의 외곽이야. 그래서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 2y랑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x 플러스 y고 여기는 2x 플러스 2y지. 몇 배야? 두 배지? 절반이고 두 배고. 오케이? 이거를 그냥 중심각, 원주각이라는 이름하에 바꿔서 얘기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 배우는 내용이 아닙니다, 사실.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성질. 두 번째 성질은 뭐냐? 자, 아까 내가 이 원주각은 이 점 P를 이 원의 둘레 어디다 연결하든 다 상관없다고 했거든? 그 점 P를 내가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도 원주각, 똑같이 원주각 부르고, 얘를 뭐 이런 데다 옮겨도 똑같이 원주각이라고 불러요. QR이라고 할까? 자, 이렇게 연결해도 이거 다 똑같이 원주각, 원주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각들은 다 똑같아요.
이 각들이 다 똑같습니다. 자, 뭐만 같으면 각이 똑같냐? 이 호 A, B가 고정이 돼 있고 이 점 두 개 고정시켜 놓고 나머지 점 하나를 이 호 A, B 말고 다른 어디에다가 연결하든 각은 다 똑같아. 이렇게 연결해도 되고 이렇게 연결해도 되고 이 두 점만 고정시켜 놓고 나머지 원 위의 점은 어디다 연결하든 이 각들은 죄다 같아요.
성질은 육각의 성질은 이 성질은 그냥 대각선 얘기가 나온 것처럼 또 대각선 얘기인데
왜 같을까요? 당연한 거야. 지금 봐봐.
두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이 아니라
봐봐. 지금 이 BC 길이가 고정이 돼 있으면, 응? 여기가 고정이 돼 있으면 이 중심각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지. 이거 중심각 안 바뀌지. 이거 내 삼각형을 살짝 비틀어갖고 이렇게 비튼다고 해서 지금 이걸 내가 이렇게 세로 그린단 말이야. 이렇게 그린다고 해서 이각 이각 더한 게 이각 되고 이각 이각 더한 게 이각 된다는 사실 변화 있어 없어? 없죠. 이각하고 이각 두 배 되는 관계는 그대로 유지되는 거지. 근데 이 각이 안 변했지. 이게 고정됐으니까. 그치?
서로 같은
그럼 중심각이 안 변했으니까 중심각의 절반 한 게 원주각인데 이 각이 얘네 둘 절반 얘네 둘 절반 똑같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이 점을 이쪽으로 옮겨도 이 각은 바뀔 일이 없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사실만 알면 끝이에요. 오케이? 쉽지? 되게 내용은 되게 간단해. 이게 엄청 쉬워. 그래서 지금 한 얘기가 오른쪽까지 연결돼 있고, 하나 더. 자, 만약에 호를 내가 이렇게 반원으로 고정하면 어떻게 될까? 지금 내 이 호의 길이를 AB를 이만큼으로 늘렸어. 이렇게 늘렸다.
잘못 나가게 됐다.
자, 이렇게 늘렸을 때 중심각은 뭐가 중심각이야? 원의 중심은 여기 있을 거고, 그지?
질문 좀 나가기 전에요.
중심각은 뭐가 중심각이에요? 이렇게 펼쳐진 거죠. 이게 이렇게 해서 펼쳐진 거야. 그러니까 이게 중심각이다. 그리고 원주각은
사각형에 합동 조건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 호 AB 말고 나머지 원 위에 점 아무데나 연결을 이렇게 했을 때 이 각이 원주각이라고 했고 이 각은 중심각의 절반이라며. 그럼 여기 180도니까 여기 몇 도겠어? 90도겠죠?
그죠? 그럼 삼각형을 여기다 그리든 뭐 여기다 그리든 어디다 그리든 이 각은 죄다 90도가 됩니다.
합동 조건이
알겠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너희 중학교 2학년 때는 어떻게 배웠냐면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어디 있습니까?로 배웠어요.
완전
똑같은 얘기예요, 이것도. 직각삼각형의 외심 어디 있었어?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다. 이렇게 배웠었거든. 그러니까 그 얘기를 이제 원주각, 중심각으로 바꿔서 얘기하는 것 뿐이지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야.
성격이 있는 게 닮음이니까 나하고
오케이? 그러니까 중심각이라는 것만 우리 확인을 안 했던 거지. 중심각이 평각이고 원주각은 얘 절반 90도다 이런 얘기를 안 했던 건데 요 얘기만 추가된 거예요.
각각의 합성 그대로 선택하면 되잖아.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내용하고 겹칩니다.
닮음을 말하고 수학에서 말하는 닮음은요. 얘랑 얘랑 닮았어.
오케이?
얘도 성격 닮은
자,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성질 하나만 더.
성격, 얘 성격은 성격인데 얘랑 성격이 그냥 이렇게 닮았다.
자, 원이 하나로 고정이 돼 있고 이렇게
얘는 아웃 이걸 보니까
원주각 표시하고 이렇게 원주각을 표시를 했는데 이 각 두 개가 같았대.
여러분들 둘이라고 하면
자, 원주각 두 개가 같았다는 얘기는 이 호의 길이랑 이 호의 길이가 똑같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들끼리
알겠어요? 하나의 원 안에서 얘기야. 반지름이 똑같은 원 안에서. 그러니까 원주각의 크기가 같으면 호의 길이가 같다 이거야. 그럼 반대로 호의 길이가 같으면 원주각도 같겠지.
합동 조건으로 얘가 나오면
그리고 너희 중학교 1학년 때 이런 것도 배웠어.
근데
호의 길이하고
닮은 조건도 있어요. 닮은 해야 돼요.
중심각하고 정비례합니다. 자, 뭐랑 뭐가 정비례한다고? 호의 길이랑 중심각하고 정비례해요.
아예 잠이 안 올 것 같은데.
근데 이 중심각하고 원주각이 두 배 관계라고 했지. 그럼 얘네 둘이 정비례하면 얘네 둘도 정비례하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배웠어요. 중학교 1학년 때인가? 저희가 뭐 60도다. 그럴 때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예를 들어서 뭐 12cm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를 내가 20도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몇이니? 하고 묻는 문제도 있었거든?
주제는
몇 배야? 3배니까. 이것도 3배겠지? 그러니까 이거 3으로 나눈 4겠네, 그지?
애들이 닮은 중간에
이거 이제 중심각이 아니고 원주각으로 얘기할 수도 있어, 이렇게. 그럼 여기 이제 30도가 될 거고, 그지? 여기도 이제 이런 식으로
어쨌든 닮은 어쨌든 지금 와서
여기는 10도가 되겠죠?
20도가
3배, 3배.
아예 대화가 안 돼요.
오케이?
얘네도 거의 아예 핀 하고 닮은
자, 그러면 이제 여기 64쪽, 65쪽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닮았다고 이렇게 두 번째로는 S, S, S 닮은 이유. 삼각형
352번을 또 풀어줘야 되는 거지, 이거.
S, S 닮은 이유와 마지막으로 A, A 닮은 이유. A, A 닮은 이유. S, S, S 닮은 건 뭐냐면요. 세 변의 길이가 같은 게 아니라 세 변의 길이의 비율이 같은 거야, 비율이. 예를 들어서 이런 거라고. 예를 들어서 얘가 3, 4, 얘는 몇이야? 5, 3, 5, 7 이렇게 만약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그리고 얘는요 6, 10, 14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세 변의 길이의 비율이 같죠. 얘 3대 5대 7이죠. 얘도 3대 5대 7이죠. 닮았다고. 닮았다를 영어로 쓰면은요, similar라고 해요. Similar라고 하는데 우리 여기서 S를 갖다 쓸 거예요. S만 갖다 쓸 거예요. S를 쓸 거거든요. 삼각형 ABC랑요, 삼각형 DEF가 합동이면은 이렇게 쓰거든요. 합동이면. 닮았으면 이렇게 씁니다. 닮았으면. 닮았으면 이렇게 써요. 닮았다. 아니면 기호래요. S를 이렇게 써요. 닮았을 때는요. 그럼 얘랑 얘랑 나 모르겠어. 얘랑 얘랑 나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이 길이랑 이거랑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얘랑 얘랑 닮았대요. 그럼 닮은 비율을 바로 알아야 돼요. 닮은 비율을. 닮았다고 만약에 얘기를 했다면은, 아, 그럼 얘랑 얘랑 지금 여기가 대응변이잖아. 대응변. 대응변끼리 지금 1대 2로 닮았잖아요. 아, 그럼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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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 2겠지. 닮았으니까. 닮았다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가 10이란 얘기야, 여기가. 여기가 7이면 여기가 14란 얘기죠. 일단 세 변의 길이의 비율이 같으면 요거는 닮은 거다. 요거는 SSS 닮은 거다. 그 다음에 얘 똑같은 거. 여기 8, 4, 여기 30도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요, 5도, 6, 그리고 돌아볼까요? 이렇게 풀어줘요. 5도, 9, 여기 12, 여기 30도 이렇게 돼 있으면은요. 아, 얘랑 얘랑은 두 변의 길이의 비율이 같잖아요. 일단 두 변의 길이의 비율이 같죠. 지금 3대 3, 얘도 두 변의 길이의 비율이 같고요. 그 끼인각의 크기가 같으면 요거는 SAA가 됩니다. SA가 표현을 그리고 마지막
자, 352번 빈칸 채워 넣는데 뭐 첫 번째 두 개는 아마 쉽게 될 거야. 자, 첫 번째 경우는 뭐냐면 이 원주각이 하나가 지름이야.
A
3분의 하나가 지름으로 이루어져 있어.
A
그럼 이제 이 원주각하고 중심각이 두 배 된다라는 거를 아주 간단하게 표현되거든요. 자, OPA는 이등변이니까 여기가 X면 여기 X잖아. 그럼 여기가 이제 외곽이니까 얘네들 더한 2x야에서 두 배 금방 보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도 아까 설명한 대로 하면 돼. 그래서 지금 AB가 호야. 이거에 대한 중심각, 이거에 대한 원주각, 이거 이제 관계 파악할 건데 원의 중심 지나가는 선을 하나 더 그린 거지. 두 개로 쪼갠 거야. 그래서 여기가 x면 여기 x, 그래서 여기 2x, 여기 y면 여기 y, 그래서 여기 2y. 그러니까 원주각 x 플러스 y, 중심각 2x 플러스 2y. 그래서 두 배다.
두 개만 같으면 무조건
그래서 빈칸에 뭘 채워 넣으면 될지 알 수 있습니다.
생각하는데.
이 그림 이해하면 빈칸에 뭐 넣어야 될지 알아? 그 다음 이제 세 번째가 좀 어려워. 세 번째 뭐냐면 이 원주각이 이 중심, 원의 중심을 아예 포함을 안 시키면 보조선을 이걸 하나를 더 그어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어떤 각하고 어떤 각 확인하고 싶은 거냐면 이만큼 각이 원주각이고 이만큼이 중심각이거든. 요거 두 배가, 그러니까 얘네 둘이 두 배 관계인 거 파악해야 되는데 어떻게 파악하냐면요. 자, 먼저 삼각형 OPB를 봅니다. 그럼 이 각이 X면 이 각도 X예요. 그래서 이 둘을 더한 게 여기가 2x 이렇게 됩니다. 외각. 그 다음 두 번째는 삼각형 OPA를 봐요. 그럼 이것도 이등변이다. OP하고 OA가 같아서. 그럼 이만큼 Y면 이만큼도 Y야. 그럼 어디가 2Y냐면 <clears throat> 이만큼.
닮은 변이 뭐겠어요?
지금 삼각형 OPA의 외각 이만큼이 2Y야. 그럼 이제 원주각하고 중심각을 표현해보면, 자, 원주각은 이각이니까 Y에서 X 뺀 걸로 표현되고요. 그 다음에 중심각은 요게 중심각이니까 2y에서 2x 뺀 걸로 표현돼요. 얘도 두 배구나 라는 게 파악이 됩니다. 그러니까 빈칸 네모칸에 뭐 넣어야 될지 알겠니?
그러니까 AOQ에서 BOQ를 뺀다 이런 거지. AOQ에서 BOQ 뺀다. 라에 들어갈 말은 <clears throat> 각 BOQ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각이 둔각으로 넘어가면 너희 또 이거 중심각하고 원주각 찾는 걸 헷갈려 하는데 항상 이렇게 봐야 돼. 호를 기준으로 잘 봐야 된다. 자, 봐봐. 호 AB. 자, 이만큼 반원을 넘어갔어. 그럼 이 호 AB에 대한 원주각은 뭐냐? 여기가 원주각이야. 그러면 호 AB에 대한 중심각은 어디야? 여기가 중심각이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어요. 이쪽이 중심각이 아니야. 원주각으로 표시된 점은 호에 포함이 안 돼야 됩니다. 호 바깥쪽에 있는 점을 연결해야지 원주각이 항상. 알겠지? 그래서 이 둘이 두 배 관계니까 357번은 110도에 2배에서 220도 그냥 바로 쓰면 되고, 358번 같은 경우는 이제 반대각이 표시가 돼 있어. 자, 여기가 이제 158도 이렇게 적혀 있는데, 지금 이 각은 호 AB의 중심각이거든? 근데 우리 여기 구해야 되니까 이 각은 이쪽 호의 원주각이에요. 알겠어요? 이 점이 포함되지 않은 호로 이루어진 원주각을 찾는 거 항상. 그러니까 얘의 두 배는 이쪽 각이에요. 이쪽 각. 그래서 이쪽 각을 먼저 찾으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럼 360에서 얘를 빼면 202도인가요? 그래서 이 각의 절반에서 여기는 101도 이렇게 됩니다. 둔각으로 넘어갔을 때 어떻게 두 배인지 반인지 구분 잘 하세요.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오른쪽 문제들 쭉 풀긴 해야 되는데 어차피 뒤에 대표 문제 풀다 보면 겹치는 게 있을 것 같아서 대표 문제를 풀면서 얘기를 쭉 해볼게요.